안녕하세요. 키작은녀입니다. 되게 오랜만에 뵙죠. 제가 요즘에 동영상을 못 찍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천사점토를 준비를 해줍니다. 제 천사점토가 좀 엉망이죠. 엉망이에요. <laughs> 소량을 뜯어주시고, 이거 아이클레이인데. 그리고 노란색, 약간 황토빛 나는 노란색으로 우동면색으로 염색을 해주세요. 좀 망치긴 했지만 이렇게 <clears throat> 색깔 염색은 했고요. 제가 그릇은 얼초 만들기에서 <clears throat> 나온 그 그릇으로 사용할 거고요. 이것은 삐뚤어지기 때문에 밑에 천사점토로 잘 다듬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미사사에서 구입한 목공 본드로 잘 붙여줍니다. 좀 그릇이 이상하죠? 이거 말고 다른 그릇도 있는데 그거는 하나밖에 없어서 나중에 액상 실리콘 사면 복제할 거라서 아이고, 이렇게 잘 붙여주고 옵니다. 그리고 칼로 다듬어줍니다. 그럼 <clears throat> 방금 만든 이 면을 길게 눌려줍니다. 거치대가 자꾸 흔들리는데 이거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이 면을 길게 돌려주고 옵니다. 이렇게 면을 길게 돌려줬고요. 그리고 어묵도 만들어야 돼서 이것을 어묵색으로 염색을 하고 옵니다. 어묵색은 이렇게 되었고요. 밀대로 밀어줍니다. 밀대로 밀어주고 칫솔과 같은 브러쉬로 이렇게 콕콕콕 쑤셔줍니다. 너무 두껍게 밀었네요. 조금 더 얇게 할게요. 저는 남은 점토로 이렇게 염색을 했는데 남은 점토로 하지 마시고 그냥 새로 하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어묵 토핑을 다 만들었고요.
안 날라가네. 제가 왜 바람으로 부냐면 바람을 안 불면 그 뭐더라? 저게 모양이 흐트러져서. 그리고 목공본드를 였다가 소량을 짜주세요. 소량을 짜주시고 얘를 이래쿵저래쿵 말아줍니다.
천사점토를 하고 말려놓으니까 이게 계속 갈라지고 끊어지는데 여러분들은 말리고 하시지 마시고 바로 하시는 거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둥근봉을 준비하여가지고 여기서부터 꼬불꼬불하게 잘 해주시면 됩니다. 망했네요. 그리고 레진을 이용하여 우동 색깔을 만들어주세요.
염색을 할 때 갈색 물감을 안 넣어주셨으면 합니다. 갈색 물감을 넣어줬더니 좀 이상하게 됐네요. 어묵을 이제 넣어주세요.
발라줍니다. 이렇게 됐으면 토핑도 준비를 해줍니다. 이렇게 준비를 해가지고 다 붙여줍니다. 그리고 위에 샐러드 파우더 얹어주시면 좋은데 전 샐러드 파우더가 어디 가버려가지고 팥토핑을 하나 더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우동 만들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